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K-POP 데몬헌터스 승리의 진짜 열쇠가 드디어 공개됐다라는 제목의 24 마틴스 프랑스판 기사를 살펴보고 이 영화에 여전히 열광하고 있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앞 영상에서도 소식을 전해드렸지만 이 영화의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순위를 보면 어제 35개국 1위에서 오늘 54개국 1위에 오르며 그야말로 미친듯이 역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상승세라면 2주 후면 이 영화가 NETFLIX 역대 1위 영화가 되는 것은 기정사실화되는 것 같습니다. 이 영화를 이렇게 역주행시키는 원동력은 아시아와 남미가 아니라 북미와 유럽이라는 것입니다. 유럽에서는 프랑스가 가장 열광적인데 이유는 프랑스 더빙이 워낙 탁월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프랑스어 더빙이 원작 다음으로 가장 좋습니다. 결국 뮤지컬 영화는 음악의 퀄리티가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참고로 아시아 지역은 일본이나 인도를 비롯해서 지역 더빙 가수가 부르는 곡은 이 영화의 감정을 반감시킵니다. 프랑스는 계속 1, 2위를 왔다 갔다 하며 이 영화의 인기가 식지 않는데 이 영화의 인기 이유를 분석한 기사가 올라왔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 기사도 이 영화를 한국 애니메이션이라고 말합니다. K-POP에서 영감을 받은 여성 악마 사냥꾼을 중심으로 한 한국 애니메이션 영화는 전 세계적으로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폭넓은 관객층을 사로잡은 예술적 감각과 서사적 구성 덕분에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K-POP 데몬헌터스의 폭풍을 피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 오리지널 뮤지컬 애니메이션 영화는 2달 동안 미국 NETFLIX 차트 1위를 차지했고 글로벌 차트에서도 정상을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스트리밍이 난무하는 시대에 이처럼 강렬한 입소문은 드물며 매주 새로운 시청자를 스크린 앞으로 불러 모으고 모두가 이 영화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라고 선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K-POP 데몬헌터스의 기술적 성취나 음악적 독창성을 꼽지만 또 다른 요소도 분명히 눈에 띕니다. 레딧에서 공유된 댓글에 따르면 이 영화는 최대 20회, 30회, 심지어 90회 이상까지 반복해서 볼 수 있다는 점이 이례적인 열광을 불러일으킵니다.
온라인 토론회는 시청자들에게 우정과 괴짜 악마들의 이야기를 몇 번이고 다시 보라고 촉구하는 밈과 게시글이 넘쳐납니다. NETFLIX가 이러한 폭발적인 반응을 예상하지 못한 것은 분명합니다. 영화의 두 번째 생명을 불어넣기로 한 결정은 이러한 집단적인 재시청 열풍에 대한 직접적인 대응입니다. K-POP의 국제적인 성공, 신선한 노래, 그리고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모두 제 역할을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치면 과소평가될 것입니다. 이 영화는 디지털의 풍요로움에 흔들리는 세대가 바라는 바로 그 위로가 되는 영화를 선사하는 듯합니다. 불안한 세상에 인간적인 따뜻함을 불어넣는 영화죠. 여기에 우리 세대의 또 다른 특징이 더해집니다. 바로 관객 각자가 스스로 홍보대사가 되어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화를 강력히 추천하는 것입니다. 이 전례 없는 물결을 요약하자면 입소문이 널리 퍼지다, 인기가 친구에서 친구로 퍼진다, 웹문화와 팬덤, 밈, 팬아트, 공유는 애착을 강화합니다. 강박적으로 다시 보고 싶어진다. 볼 때마다 즐거움이 커진다. 이처럼 꾸준한 열광적인 반응을 고려하면 심지어 NETFLIX 역대 최고 영화 순위에서 매일같이 이 작품을 추적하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입니다. NETFLIX가 이 신작을 더욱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을 가능성은 희박해 보입니다. 게다가 매기 강 감독은 이미 후속작에 대한 아이디어를 논의한 바 있습니다. 이 작품의 눈부신 성장은 관심이 빠르게 분산되는 포화 상태의 업계에서 하나의 선례를 남길 수 있습니다. 이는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 모든 것이 덧없는 세상에서 데몬헌터스 같은 독창적인 K-POP 영화가 수억만 뷰를 기록하고 유지하는 것은 여전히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K-POP 데몬헌터스에 여전히 열광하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입니다. 음악은 정말 훌륭해요. 최고의 NETFLIX 애니메이션 영화이며 의심할 여지 없이 올해 최고의 애니메이션 영화 중 하나입니다. 멋진 컨셉을 지닌 훌륭한 스토리이며 사랑스럽고 감동적입니다. 음악 장면은 정말 훌륭하고 세련되고 중독성이 있을 뿐만 아니라 스토리와 액션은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액션 장면은 정말 재미있고 창의적입니다. 음악 전반에 열렬한 팬이고 특히 아시아 음악계에 끌리는 저는 이런 종류의 제작 방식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제 조카가 페이스북에서 욕실 약품 캐비닛 앞에서 안무로 골든을 커버하는 컨텐츠 제작자의 현실을 공유했습니다. 이 현실을 보면서 많이 웃었지만 두 번째로 골든이 말 그대로 저를 최면적인 멜로디에 빨아들였습니다. NETFLIX에 접속해서 K-POP 데몬헌터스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픽, 리듬, 캐릭터의 움직임에 완전히 매료되었고 스토리는 평범했지만 모든 것이 완벽하게 어우러졌습니다. 웃음과 눈물이 교차하며 끝까지 즐겼습니다. 너무 빨리 끝나서 실망스러웠습니다.
애니메이션 영화 속 K-pop과 아이돌이라는 컨셉트 자체도 흥미진진했지만 그 구현 방식은 정말 말문이 막힐 지경이었어요. 노래도 훌륭했고 의상도 화려했고 컨셉트 자체도 정말 멋졌어요. 표정 연기랑 악마들까지 너무 웃겼어요. 진짜 아이돌과 K-POP 관련 영화 드라마를 더 많이 만들어야 해요. 이거 보면서 정말 감탄했어요. 어렸을 때 주토피아를 보면서 이런 감정을 느꼈던 기억이 나요. 속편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 영화가 과대평가됐다는 말은 듣지 마세요. 애니메이션 영화로서는 제 생각엔 대부분의 실사 영화보단 훨씬 좋았어요. 줄거리, 캐릭터 그리고 노래까지 훌륭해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오히려 과소평가된 것 같아요. 소다팝이 나를 여기로 데려와서 보게 만든다. 재밌는 애니메이션 영화 하나 기대하고 K-POP 데몬헌터스를 보러 갔는데 NETFLIX 역사상 최고의 작품 중 하나를 방금 본 듯한 기분으로 나왔어요. 스타일, 음악 그리고 진심이 폭발하는 네온사인 같은 이 영화는 한순간도 에너지를 잃지 않아요. 보고 세 번이나 울었어요. 의심할 여지 없이 지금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이고 여름뿐 아니라 올해 최고의 영화예요. 이 영화에서 제가 정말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게 하나도 없어요. 완벽한 캐스팅에 감동적이면서도 아름다운 스토리까지. 정말 멋진 영화예요. 친구와 함께 봤는데 노래가 정말 중독성 있고 장면 하나하나에 매 순간을 즐겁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훌륭한 리뷰까지. 이 영화 전까지는 K-pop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15살 두 아이와 저에게 K-pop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게 정말 기쁩니다. 정말 너무 좋았어요. 원래 3시간 분량인데 줄인 게 너무 아쉬워요. 스토리, 코미디, 애니메이션, 캐릭터, 노래 모두 정말 최고였어요. 매일매일 그 아름다운 노래들이 생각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 영화가 극장에서 개봉하거나 3시간 풀 버전으로 나온다면 저는 달려가서 더 비싼 가격에 관람할 거예요. 전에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이 영화를 위해서라면 정말 그럴 만한 가치가 있을 거예요. 저는 보통 영화를 자주 다시 보는 편은 아니지만 K-POP 데몬헌터스는 누군가 저를 말리려고 할 때까지 최대한 여러 번 볼 영화입니다. 놀라운 애니메이션, 훌륭한 스토리 그리고 환상적인 사운드 트랙이 모두 이 영화에 담겨 있습니다. 사운드 트랙에는 놀랍도록 중독성 있고 강렬한 노래들이 가득합니다.
저는 K-POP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 영화는 정말 멋져요. 저는 음악을 좋아하고 음악이 가진 힘을 100% 믿어요. 그래서 음악이 가진 힘과 파워를 담은 이 영화를 보는 건 정말 멋진 일이에요. 이 영화는 정말 아름답고 숨막힐 듯 아름다웠어요. 세상에 무릎이 풀릴 것 같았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사운드 트랙은 10점 만점에 10점이에요. 모든 노래 가사에 담긴 의미심장함이 정말 좋아요. 아이들이 시켜서 봤는데 정말 좋았어요. 푹 빠져서 계속 봤는데 펑펑 울기도 했어요. 노래도 정말 끝내줘요. 이런 걸 상상도 못했어요. 진짜 100만 번 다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잘 만들어졌어요. K-POP 데몬헌터스는 음악, 마법, 액션이 어우러진 흥미진진한 게임입니다. 중독성 강한 K-POP 곡들은 스토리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애니메이션은 화려하고 매끄럽게 구현되었으며 특히 전투 장면과 퍼포먼스 장면은 더욱 그렇습니다. 정말 환상적인 영화예요. 성우 연기부터 캐릭터 디자인, 멋진 노래까지 이 영화는 정말 모든 걸 다 갖췄어요. 재밌고 감동적이고 이야기도 풍부해요. 개봉을 꽤 오랫동안 기다려왔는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너무 과장해서 보는 건 아닌지 걱정했어요. 하지만 와, 정말 재밌는 영화였어요. 이 영화를 놓치지 마세요. 스크린에서 볼 때마다 움찔하며 그저 평범한 캐릭터의 뻔한 줄거리로 각본만 엉성하게 쓴 영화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완전히 틀렸죠. 이 영화는 정말 재밌고 초반에는 코믹한 느낌이 강했지만 점차 깊이 있고 진지한 이야기로 전환됩니다. 로맨스는 잘 만들어졌고 성우진과 애니메이션은 훌륭하며 음악은 중독성 있습니다. 이 영화 정말 좋아요. 노래가 너무 좋아서 계속 듣게 돼요. K-POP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저로서는 혹시 이 영화에 대해 고민 중이시라면 100% 추천드려요. 탄탄한 스토리에 재밌고 감동적인 장면들도 많아요. 분명 볼만한 가치가 있을 거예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영화의 인기가 언제까지 갈지 궁금하게 만듭니다. 일단 NETFLIX 역대 영화 1위 이슈가 있고 싱어롱 영화관 개봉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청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또 이 영화가 아카데미에서 노미네이트가 된다면 또 한번 역주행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 영화가 장기적으로 흥행할수록 우리는 K-POP 홍보와 문화 홍보, 그 시너지로 관광객이 늘어나기 때문에 확실히 고마운 흥행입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